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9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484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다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솔로몬이 애굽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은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을 할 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서 열왕기상 2장에서 다윗 왕이 죽게 된 이후 솔로몬의 왕위가 든든하게 세워졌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장 마지막 절은 이렇게 끝나고 있죠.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지니라. 그리고 바로 3장에 이르러서 솔로몬의 왕위가 어떻게 든든해졌는지 그 이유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의 왕위는 하나님께서 든든하게 세워주셨습니다. 물론 앞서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대로 이스라엘 내에서 정적이 될 우려가 있는 몇 사람들을 제거하였고, 본문 3장 1절에 보시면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왕 바로의 공주와 혼인하면서 외부적으로도 안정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것과는 차원이 다른 중요한 관계를 다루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변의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보다 비교할 수 없이 우선적으로 세워야 할 관계가 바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절에 보시면요, 바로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했다 증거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실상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를 먼저 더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에 보시면요, 다윗이 그를 낳고 평화라는 의미로 솔로몬이란 이름을 주어줬는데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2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했습니다. 즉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주신 이름이 바로 여디디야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란 이름을 더하신 것이죠. 얼마나 큰 축복인가요? 솔로몬은 그렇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의 응답이라도 하듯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습니다. 당시에는 마땅한 예배 처소가 아직 마련되지 않았음에도 솔로몬은 지체하지 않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곳은 다른 여러 우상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던 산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가 예루살렘에서도 충분히 제사할 수 있었음에도 굳이 기브온으로 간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4절에 보시면 바로 그곳 산당이 가장 컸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역대하 1장 3절에 보면 바로 그 기브온 산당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장막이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바로 그곳에서 솔로몬이 제사한 것입니다. 그만큼 솔로몬은 여의치 않던 상황에서도 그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제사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당시 성전이 아직 건축되기 이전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산당에서 예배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연약하고 부족한 형편을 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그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보셨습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 번제를 드렸다고 했을 때 그가 1000일 동안 제사했다는 말이라기보다 1,000마리의 소를 잡아 드린 것만큼 주님을 향하여 성대하게 제사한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은혜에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러한 제사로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의 사랑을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직접 찾아와 말씀하신 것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성도 여러분, 이렇게 다가오시는 주님 앞에서 여러분들이라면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마음은 그렇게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간절히 주님을 찾고 구하는 그 사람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또 주고 또 주고 싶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지극히 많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 간구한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 두 가지의 도전을 얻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에 두 가지 사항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고 또 다른 하나는 기도하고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죠. 기도는 이 둘을 연결하기 때문에 이 둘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먼저 기도의 대상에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그것이 기도의 시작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분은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물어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꿈에서도 여전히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주 성령께서는 대자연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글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말씀하십니다. 가장 분명한 주님의 말씀은 바로 계시의 말씀 성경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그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의 실체로 이 땅에 오셨고 직접 말씀으로 살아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셨을 때 솔로몬은 6절에서 고백합니다. 주님은 주의 종 아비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십니다. 나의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로 정직한 마음으로 행한 행실 위에서 주께서 큰 은혜를 주셨고 이렇게 아들인 저를 왕위에 앉혀 주셨으니 큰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솔로몬은 큰 은혜 주신 하나님을 두 번이나 고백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 밧세바가 낳은 첫째 아들은 열병으로 곧 죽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태어난 솔로몬은 이렇게 강건하여 왕위까지 얻게 되었으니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성도 여러분, 바로 다윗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솔로몬에게도 은혜로 이어졌습니다. 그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민수기 6장에서 아론에게 명한 축복의 메시지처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바로 솔로몬은 이 사실을 깨닫고 은혜 주시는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어떤 하나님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의 부족함에도 연약함에도 은혜 베푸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자기 아들을 보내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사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전할 수 있겠습니다. 어떠한 인생도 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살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고백을 다음 세대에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솔로몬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도 자기의 약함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 주었죠. 그는 실로 주님의 훼방자였고 핍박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더 컸습니까? 그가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했지만 오히려 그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바울도 그 하나님을 전한 것이죠. 솔로몬도 7절에 보시면요, 주께서는 저를 왕으로 세우셨지만 저는 종입니다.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고백합니다. 너무나도 모르고 어리숙한 자라고 스스로 주님 앞에 겸손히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성경에서 교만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먼저 심히 낮추시지요. 환경을 통해서든 외부의 힘을 통해서든 낮추고 또 낮춰서 비로소 부드럽고 겸손한 심령으로 이끄신 후에 기도에 응답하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참으로 큰 은혜입니다. 겸손하고 낮은 마음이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저를 높이시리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겸손이 먼저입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먼저입니다.
출애굽의 모세도 하나님께 쓰임받기 전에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들을 치면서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습니까? 신명기 8장 2절에 보시면 40년간 광야길을 걷게 하셔서 어떻게 하셨나요? 그들을 낮추셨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게 하시기 위함이라 일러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울 왕도 처음에는 자신을 낮췄습니다. 사사 기드온도 나는 작은 자라 했으며 예레미야도 나는 아이라 말을 잘 못한다고 엎드렸습니다. 베드로도 주님 앞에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했고, 바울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면서 주님만을 의지했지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저는 부스러기 먹는 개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낮추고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고 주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겸손한 자기 인식을 통하여 기도의 역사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내세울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에 감사하고 더 큰 은혜와 사랑을 사모하는 마음뿐입니다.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나를 나 되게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러한 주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엎드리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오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간절하게 구하십시오. 9절 말씀에 보시면요, 솔로몬은 재판을 위하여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그것은 곧 백성들의 말을 잘 듣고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한 것이죠. 솔로몬은 그의 영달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맡겨진 백성들의 마음을 잘 살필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왕적인 사명을 감당코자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곧 그의 기도에 감동하시죠. 10절 말씀에 보시면요, 그의 간구가 주의 마음에 든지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주님께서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너무 기뻐하시며 그에게 지혜도 주시고 부와 권세와 장수와 여러 가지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라 하셨습니다. 자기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가장 소중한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셨는데 다른 어떤 것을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하늘의 자원을 쏟아 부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문제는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 상태입니다. 과연 겸손한 마음으로 모든 주신 은혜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주의 복을 감당할 수 있는 겸손을 먼저 구하십시오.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을 구하십시오. 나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정직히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필요한 모든 지혜와 능력을 구하시면서 겸손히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성도로 오늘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겸손히 주님만 바라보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희의 심령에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부어주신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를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늘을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힘과 용기를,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을 섬기는 사명을 한시도 놓지 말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에 겸손과 온유로서 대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향기를 풍성히 나타내는 성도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